안녕하세요. 아토피와 싸우는 사람들 진행하는 오원장입니다. 지금 우리는 피부의 표피, epidermis를 공부하고 진피, 즉 dermis로 넘어와서 dermis를 구성하는 물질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fibroblast, 섬유 아세포, 그리고 여기 안에서 나오는 것들 콜라겐, 세포의 기질 ECM, extracellular matrix, 그리고 엘라스틴, 그리고 피부의 대식세포, 얘네들은 여기서 나온 건 아니었죠. 대식세포까지 공부했습니다. 이제 모발이나 피지선, 땀샘 같은 피부 부속기, 즉 피부 부위에 위치하고 있지만 스스로의 고유 역할을 하는 그러한 구조물들과 그 기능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제대로 들어가려면은요, 피부과뿐만 아니라 기타 영역의 의학적인 내용까지 다뤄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피부과랑 별 상관없는 얘기가 들락날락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죠 뭐. <laughs> 그래서 이번 시간 공부할 주제는 바로 땀샘 그리고 땀입니다. 함께 보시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땀은 그냥 정말 땀입니다. 기능은 체온 조절이죠. 우리 몸에서 열이 날 때 땀이 나면은 그 땀이 공기 중으로 기화되면서 피부 표면의 온도를 떨어뜨리는 기능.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죠. 당연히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땀을 만들어내는 샘 조직, 샘, 땅에서 물이 나오는 그런 걸 샘이라 그러잖아요. 영어로는 gland라고 합니다. 우리 피부과학에서는 그걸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우리 몸에는 그 두 종류의 이 땀을 내는 gland가 있어요. 하나는 eccrine gland, 하나는 apocrine gland, 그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얼굴에, 몸 전체에 입술, 손톱, 생식기 일부, 그리고 귀 안에 있는 고막 빼고 아무튼 전신에 나는 땀, 그 땀은 바로 이 에크린선에서 분비되는 물입니다. 그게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땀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아포크린선, 요거는 좀 달라요. 겨드랑이나 생식기 쪽에 밀집되어 있는데요. 특히 겨드랑이에 많다고 보면 됩니다. 얘들은 일반 땀이라고 보기에는 호르몬 물질 같은 거에 가깝습니다. 아마도 그 페로몬이라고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냥 그거로 보는 게 그게 속 편합니다. 그리고 이 에크린선 같은 경우에는 표피 쪽으로 별도의 이 pore, 이 구멍을 내요. 그런데 이 apocrine gland는 여기 sebaceous gland, 이거 피지선이거든요. 우리 얼굴 번들거리게 하는 그 피지. 이 피지선처럼 이 모공 쪽으로 같이 이렇게 길을 공유해요. 즉 털이 나는 쪽으로 apocrine gland는 이렇게 나가는 통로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포크린선은 이 sebaceous, 그러니까 피지선처럼 아예 다른 기능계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다만 포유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아마도 인간만 그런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인간을 제외한 대부분의 포유동물은 전신에 아포크린선이 분포해요. 오히려 에크린선은 한정된 부위에만 있습니다. 개들, 강아지들, 걔네들은 몸에서 땀이 안 나니까 흥분하고 뛰고 막 날뛰었을 때 체온이 달아오르면 그때 혀 내밀고서 헥헥헥거리죠. 헐떡거리죠. 그거 말고 뭐 또 농담처럼 뭐 개발에 땀난다 라는 표현도 있는데 강아지 발에 정말로 그 에크린선이 <laughs> 있는 건지는 저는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이 에크린선 위주로, 즉 진짜 땀을 배출해서 체온 조절 역할을 하는 땀샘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에크린선은요, 이렇게 호스관이 길고 가느랗게 있는데 그 밑에 부위가 꼬여 있는 그런 형태로 존재합니다. 여기 두 개의 그림에서 merocrine, apocrine, 그러니까 merocrine gland, apocrine gland 이렇게 두 개 중에서 이 메로크린선이라고 나와 있는 거, 이거 그냥 에크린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세포에서 나온 그 생성물이 어떤 식으로 외부로 배출되는가를 구별해서 merocrine 그리고 apocrine 이렇게 구분하는데, 이 merocrine 구조에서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에크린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래 이 꼬인 부분 있잖아요. 이걸 호스관이라고 봤을 때 이 수분을 빨아들이는 여기 이 부위, 여기를 사구체, 그러니까는 실사자 그리고 땡구리 구자 해서 사구, 실타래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겼다고 해서 얘네들을 glomerulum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뭐 여기를 분비관이라고도 해요. 얘는 진피 아래 그 피하 지방층 쪽에 있어요. 피부 깊은 부위에서 수분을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이 관 안쪽으로요. 그리고 이 호스, 즉 에크린선 분비관의 벽을 형성하고 있는 세포, 이게 그 단면이거든요. 이 관의 단면에서 요 세포들이 이 벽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 세포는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이 아래쪽에서, 하나는 clear cell, 투명하다고 해서 clear cell이고, 하나는 어둡다 그래서 dark cell이라고 해요. 단순하죠. 이 중 clear cell에는 세포막에 물이 통과하는 채널을 구성하는 aquaporin 이라는 막단백질이 있어요. 그래서 조직에는 혈장액, 그러니까 물 분자들이 여기를 통과해서 분비관, 즉 요 호스 안쪽으로 스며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혈장액을 분비하기 때문에 이 투명세포, 이 clear cell, 얘를 장액세포, serous cell이라고도 합니다. 다한증 있잖아요. hyperhidrosis라고 하는 거. 손발에 막 땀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실제 땀샘의 개수가 일반인들보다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바로 이 aquaporin 5, 얘가 좀 더 많이 발현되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땀이 더 많이 나는 거라고요. 근데 그렇게 aquaporin이 왜 하필이면 더 많아졌느냐에 대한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 같아요. 즉 원인은 아직 모른다. 그리고 이 투명세포에는 일반적인 세포 내 소기관 같은 거는 없고요. glycogen이 대량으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dark cell, 이 어두운 세포의 안에는 다양한 분비 과립이 있고 점액 다당질, 즉 mucopolysaccharide가 들어있고 점액을 분비하기 때문에 mucous cell, 점액세포라고도 합니다. 내용이 좀 어지러워져서 다시 언어부터 다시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 여기가 피부 표면이고 어느 정도 표피 있고 진피 있고 이쪽은 피하 지방 쪽이라고 봤을 때요. 이렇게 에크린선이 있어요. 제일 밑에 실타래처럼 꼬여 있는 곳을 secretory gland, 즉 분비관이라고 하고요. 또는 얘네들을 꼬여 있으니까는 secretory coil, 분비 코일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나선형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부위를 sweat duct, 그러니까는 땀샘관이라고도 하고 또는 꼬여 있으니까 나선관 또는 eccrine duct, 에크린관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부위의 관을 구성하는 그 관의 벽을 구성하는 그 세포가 다르다는 겁니다. 위에가 덕트 쪽, 이쪽이고 밑에가 코일 쪽, 이쪽이에요. 두 개를 구성하는 세포가 다르다는 거예요. 당연히 하는 일도 다르다는 얘기겠죠. 물의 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삼투압이죠. Osmosis. 즉 염분의 농도차가 발생했을 때 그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 H2O가 이동해서 염분 농도가 양쪽이 균일해지도록 만드는 힘, 그거를 바로 삼투압이라고 하죠. 여기서 바로 NaCl, 염화나트륨이 나옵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거. 이 염화나트륨이 뭐예요? 바로 나트륨 이온하고 염소 이온이죠. 에크린선, 그 중에서 엄밀히 말하면 코일 쪽, 그 코일 외부에 있는 그 조직액, 즉 혈장액, 이거 다 같은 말이잖아요. 아무튼 그 물, 그거를 에크린선 안쪽으로 빨아들이려면 어떤 조건이 선행되어야 할까요? 바로 에크린선 분비관 안쪽에서 나트륨, 염소이온 얘네 둘의 농도가 올라가야겠죠. 그러면 전해질 차이가 발생하고 삼투압이 생겨서 에크린선 안쪽으로 혈장액, 즉 물을 빨아들이겠죠. 바로 그런 기전으로 분비관, 그 코일 내강에 안쪽에 있는 공간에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걸 땀의 초기 형태, 즉 전구땀이라고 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리고 그렇게 삼투압으로 모인 전구땀, 얘는 NaCl이 있으니까 당연히 짠맛이에요. 염분이 높아서 고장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소금물 얘가 그 옆을 둘러싼 근상피 세포의 수축작용에 의해서 나선관으로 쭉 올라가요. 근데 그 나선관의 벽을 구성하는 거는 이쪽이라 그랬죠. Basal cell, basement membrane, 그리고 ductal lumen하고 luminal cell이 있는데 Luminal cell, 이거 내강세포라고 해요. 여기에서 나트륨과 염소 이온을 밖으로 다시 재흡수시켜줘요. 즉 여기서 전구땀의 소금물의 염분을 다시 빼주는 겁니다. 에크린선 내강에서 바깥쪽, 즉 혈장액에 있는 피하 조직의 공간으로 이 Na하고 Cl을 빼주는 겁니다. 결국 소금이 걸러져서 그나마 희석된 소금물이 땀이 되어서 밖으로 배출되는 거죠. 이유는 간단해요. 땀으로 염분 다 나가버리면 우리 몸 망가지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조금 더 쓸데없이 자세하게 들어가 보자면은 세포막에 나트륨 칼륨 펌프라고 있어요. 정확히는 나트륨 칼륨 adenosine triphosphatase 펌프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는 sodium potassium ATP 가수분해 효소 펌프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 하고 NKCC 나트륨 칼륨 그리고 염소 이온의 cotransporter, 즉 나트륨 칼륨 염화물의 세포 내 수송을 하는 막단백질, 이 두 가지, 요것과 요거, 이 두 가지 역할에 의해서 땀이 만들어질 때의 농도 높은 소금물과 배출되기 전에 농도 낮은 소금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설명이 됩니다. 만 이거 좀 더 제대로 설명하려면 되게 복잡하고 궁금하신 분은 NACC 요것만 검색해 보셔도 공부할 내용들이 좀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살살 움직일 때 땀이 조금씩 나는 거, 그럴 때 우리 몸의 에크린선에서는 실험실 데이터에 의하면은 80%까지 염분을 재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엄청 격렬한 강한 운동으로 땀이 줄줄 갑자기 확확 흐르는 그런 상황에서는 35% 정도밖에 재흡수를 못한다고 해요. 즉 염분 손실이 많아지는 거죠. NaCl이 몸 밖으로 더 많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강한 운동을 하거나 여름철 같은 때 짧은 시간에 땀을 많이 흘리는 그런 상황에서 필요한 게 바로 이온 음료입니다. 소금 충전해 주란 말이에요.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 이거는 피부의 pH에도 영향을 줍니다. 에크린선에서 염분을 재흡수할 때 bicarbonate 이온, 이거 중탄산 이온이라 그러거든요. 이것도 같이 재흡수를 해요. 이 HCO3 요거 탄산수소 이온 염기 라는 건데, 이 역시 재흡수가 덜 되어서 땀을 통해서 같이 피부 쪽으로 많이 얘네들이 나가버리면은 피부 표면의 산도가 원래 5.5 정도, 요 정도에서 유지되는 게 제일 좋은데 염기가 밖으로 많이 나가니까 염기 쪽으로 피부 표면의 pH가 이동해 버려요. 그 pH가 무너져서 염기로 가면은 피부에 있다는 상재균, 즉 세균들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땀 냄새도 많이 날 수 있고요. 염기 상태에서 증식하는 세균성 피부 질환들, 걔네들 좀 은근히 많거든요. 걔네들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 임상에서 땀 갑자기 많이 흘린 다음에 모낭염이 심해진 그런 환자들 적잖게 봅니다. 그리고 이 중탄산 이온 요거에 나트륨이 붙은 거를 중탄산 나트륨, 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베이킹소다예요. 자, 또 다른 데로 좀 너무 많이 빠졌죠? 정신 챙기고 다음은 바로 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 체온 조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우리 몸의 온도, 즉 심부 체온은 37도입니다. 어디에다가 체온계를 대고선 측정을 하느냐, 즉 부위에 따라 차이가 있고 연령에 따라서 차이도 있지만 대부분 그 정도입니다. 심부 체온은요. 에어컨을 보면은요, 설정 온도가 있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의 설정 온도가 37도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날씨나 환경의 변화, 즉 다양한 그런 요인들에 의해서 이 온도의 변화가 발생하게 될 수 있죠. 하지만 우리 몸에서는 이렇게 온도가 막 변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설정 온도를 유지하게끔 다양한 자동 조절 시스템을 우리 몸에는 갖고 있어요. 온도 변화가, 체온 변화가 발생하면은요, 그 몸 안의 센서들이 그 정보를 뇌로 전달을 합니다. 그 정보들은 결국 뇌에 있는 hypothalamus, 시상하부 라고 하는 얘가 CPU예요. 컴퓨터로 치면. 여기에 전달을 하는 거고요. 사실 뭐 조금 더 정확하게는 그 시상하부에서의 POA, preoptic area, 그러니까 시각 교차 앞구역입니다. 거기에 온도 변화가 전달된다. 그러면 이 CPU 시상하부가 명령을 내려요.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려, 뭐 그런 게 아니라 열 올려 또는 열 내려 라고 하는 신경 전달 신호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게 나의 개인적인 의지, 나는 덥고 싶다, 나는 차가워지고 싶다 라는 그런 <laughs> 의지와 상관없이 내 몸이 인간으로서 하나의 생명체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각 인체 조직들의 기능을 조절하는 신경계를 자율신경계, Autonomic Nerve Syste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율신경계는 주로 대뇌, 소뇌 빼고 뇌 한가운데 있는 이거를 뇌간이라고 하거든요. 바로 요 부위입니다. Brainstem. 이걸 뇌간이라고 해요. 시상하부 아래 midbrain하고 뭐 pons, 이거 교뇌라고 해요. 그리고 medulla oblongata, 이거 연수라고 합니다. 이 뇌간, brainstem, 얘는요, 파충류 뇌라고도 합니다. 동물로서의 기본적인 생명 유지 활동을 하는 가장 오래된 뇌라고 하는 의미예요. 어떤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뇌가 다쳤어요. 이 대뇌, 얘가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뇌간만 살아있다면요, 숨도 쉴 수 있고 음식물을 소화하거나 배설하는 거, 그런 거 다 가능합니다. 먹고 사는 거. 이른바 식물인간 상태라고 보는 게 바로 그런 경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뇌간까지 기능을 못한다. 그런 상태를 바로 뇌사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스스로 숨도 못 쉬고 소화도 못해요. 즉 기본적인 동물로서의 생명 활동은 바로 이 뇌간이 맡고 있는 신호 전달 중추라는 거예요. 괜히 여기서 좀 얘기가 길어진 것 같은데 다시 온도 조절 얘기로.
이 자율신경계는요, 두 가지, sympathetic, 교감, parasympathetic, 부교감. 이 두 가지 경로로 구성됩니다. sympathy라고 하는 게 뭐예요? 공감하다, 교감하다. 거기에다가 그리스어로 para, PARA를 붙이면 반대의 의미를 띠는 거죠. 그래서 교감, 부교감. 뭐 사실 여기에는 enteric nerve system이라고 해서 장신경계를 포함해서 설명하는 게 맞는데요. 일단 단순하게 교감, 부교감만 갖고 이번 시간에 좀 보면은요. 얘네 둘은 이름 그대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교감신경은 이 척수에서 보면은 흉추에서 요추까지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교감신경은 여기 파란색 cranial, 그러니까 뇌신경에서 시작되고 중간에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sacral, 그러니까 천추 꼬리뼈 위에 쪽 거기에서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나온 신경섬유들, 여기서 나온 게 신경섬유라고 하거든요. 요 빨간색, 여기는 파란색. 이 섬유들의 끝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이 아세틸콜린입니다. 절전섬유 말단하고 부교감신경이 절후섬유 말단에서요. 이것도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냥 그림으로 간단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 몸의 신경계는 somatic, 이걸 체성신경이라 그래요. 그리고 autonomic, 좀 아까 얘기한 ANSO, 자율신경계, 이 두 가지로 크게 분류를 합니다. 뭔가 사람이 의도적으로 말을 하거나 몸을 움직이거나 그러는 거는 다 이 somatic, 체성신경계의 기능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의도하지는 않지만 살아있으니까, 생명체로서 살아있으니까 계속 기능하는 거, 즉 심장 뛰고 숨 쉬고 먹으면은 그게 알아서 소화시키고 그러는 거, 그런 모든 거가 자율신경계의 기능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이 중에서 자율신경계는 교감하고 부교감으로 서로 반대되는 역할을 해주면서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 교감신경은, sympathetic은 대부분 긴장 상태를 떠올리면 됩니다. 이 생명체의 긴장 상태라는 게 뭐예요? 액션 영화 생각하면 됩니다. 막 쾅쾅 터지고 빵빵 터지고 이리저리 뛰고 심장 빨리 뛰고 호흡 가빠지고 팔다리 근육 긴장되겠죠? 즉 팔다리의 혈액 공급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때 뭘 먹어요? 못 먹죠. 당장 살까 죽을까 하는 마당에 입맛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식욕 떨어져요. 즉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요, 소화기 운동은 떨어집니다. 이렇게 열받은 거예요, 교감신경은. 그럼 부교감신경은 딱 반대입니다. 나는 관대하다. 느긋하게 평화롭게 팔다리 힘 다 빼고 가족들하고 바닷가에서 맛있는 거 먹고 따뜻한 햇볕 아래서 낮잠 자고 그런 상태예요. 즉 간단하게 두 신경계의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뇌 밑에 쭉 내려오는 척수가 있어요. 거기서 신경들이 출발한다 그랬죠? 먼저 교감신경, 얘가 척수에서 출발해요. 중간에 신경들이 모여있는 신경절, ganglion이라고 하는 땡구리가 있어요. 신경세포들이 모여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신경절 앞에 하고 이 신경절 뒤하고 여기로 트랙이 두 개로 나뉘는 거예요. 중간에 신경절이 있어서 이 앞에 거를 신경절 앞에, 즉 절전섬유, Preganglion. 그리고 이쪽에 절후에 있는 거를 절후, postganglionic nerve fiber, 절후 섬유라고 합니다. 이 절후 섬유 뒤에는 뭐가 있겠어요? 각각의 표적 장기들이 있는 거죠. 타겟. 그리고 부교감 신경도 똑같아요. 부교감, 얘도 ganglion 있고 결국에 타겟으로 가요. 앞에가 pre, 뒤에가 post. 얘도 부교감 신경의 절전섬유, 절후섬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전섬유의 끝하고 절후섬유의 끝, 여기서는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하는 거를 뽕뽕뽕뽕뽕 분비해서 신호를 전달하는 거예요. 교감이든 부교감이든 pre, 즉 절전섬유 이쪽이라고 하면은 그 끝에서의 신경 전달 물질은 둘 다 아세틸콜린입니다. 그런데 이 post 절후 섬유 말단은 두 개가 달라요. 교감신경 절후 섬유 말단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오고요. 부교감신경 절후 섬유 말단에서는 아세틸콜린이 나와요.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이런 신경섬유를 콜린성 뉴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다 아세틸콜린인데 교감신경의 절후 섬유 말단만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온다 이거예요. 이런 교감신경의 절후섬유를 아드레날린성 뉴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신경 전달 물질들을 잡아서 신호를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 노르에피네프린 얘는 알파 1, 2 그리고 베타 1, 2 수용체가 있고요. 아세틸콜린은 절전섬유 말단에서 나오는 이 아세틸콜린에 작용하는 거는 니코틴 수용체. 그리고 절후섬유 말단에서 나오는 이 아세틸콜린에 작용하는 거는 무스카린 수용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조금 복잡하지만 오케이. 그럼 이 땀이 나는 건 어디서 신경이 전달되는 거죠? Sympathetic, 교감신경에서 sweat gland, 바로 이게 에크린선이거든요. Stimulate secretion. 에크린선의 땀 분비를 자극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여기로 보면은 이 그림에서 보면 어떤 신경 경로를 타서, 즉 요 경로죠. 이 상부 교감신경 경로를 따라서 말단에서 작용하는 이쪽에 해당되는 내용. 그러니까는 땀샘 쪽에는 알파 또는 베타 수용체가 작용한다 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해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땀샘에 기능하는 교감신경은 아세틸콜린 얘를 분비합니다. 얘가 노르에피네프린이 아니라 아세틸콜린을 분비를 한다는 거예요. 특이하죠. 갑자기 더워서 몸에서 땀이 나면은요, 온몸에 엄청 가렵고 갑자기 두드러기가 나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콜린성 두드러기라고 하거든요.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연관이 있을 것 같다는 그런 거시기한 생각이 드시죠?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교감신경 항진에 의해서 땀이 나는 거다. 그 신호는 시상하부 hypothalamus에서 컨트롤한다 정도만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땀과 땀샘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린 게 너무 별로다, 이해가 1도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진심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제 능력이 여기까지인 걸로. 자, 이번 시간 땀샘과 땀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
아토피, 아토피. I want to care my 아토피, 아토피, 아토피. I want to care my atopy.